오월 십오일 새벽 아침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아침도 우리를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나아갈 바를 알려주시고 우리의 삶을 점검케 하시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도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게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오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신명기 십육 장부터 오늘 본문 음, 말씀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아주 중요한 어, 네 부류의 어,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이제 재판관, 왕, 제사장에 대해서 다뤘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마지막으로 선지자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제 선지자를 세우신다고 이렇게 약속하신 말씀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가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 가운데 세우겠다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총회의 날, 어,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 십계명을 받은 그날이죠. 그날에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 막 번개가 치고 막 불이 일고 막 하는 그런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 같은 그 모습들, 그것들을 보면서 그들이 두려워 떨게 되죠. 우리가 죽을 것 같다. 그래서 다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직접 듣고 싶진 않다.
너를 통하여서, 모세 당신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듣게 해달라, 두렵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것을 옳게 보셨다, 어, 잘 말했다, 이렇게 오늘 말씀에서 표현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 말씀, 그 요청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는 그 선지자의 정체성과 역할에 대해서 다 온전히 어, 드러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누구냐? 선지자는 뭐 하는 사람인가? 내 말을 그 입에 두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입에 둔 존재라는 것입니다. 아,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것을 온전히 전하는 자인 것입니다. 선지자는 뭐 미래를 보거나 그 본 미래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이 길로 가면 망하고 저 길로 가면 흥하고, 아 그래서 이 길로 가야 해 라는 점쟁이 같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미래나 어, 앞으로의 성공이 있고 성공의 지름길로 갈 수 있다. 그런, 그런 것들을 보거나 보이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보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온전히 전함으로 그 하나님을 보이는 자, 보여주는 자, 드러내는 자, 그가 바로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가장 잘 전한 참된 선지자가 누구일까요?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가장 참된 선지자, 가장 온전한 선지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장 잘 하나님을 보신 분이고 보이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약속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시죠. 그래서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죠. 하지만 결국 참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씀은 온전히 성취되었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계시의 말씀을 받은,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모두는 누구나가 자기 세대의 이 선지자의 사명, 내가 선자리에서 선지자로 서야 되는 그 사명, 부르심을 받았음을 고백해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에 이 세대를 향하여서, 이 사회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든 선지자, 선지자로 세우셨음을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비춰보건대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은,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는 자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에 그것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인 양 얘기하는 이 문제를 말하는 것이죠. 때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때로는 그게 자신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자신의 이익과 연관된 아주 깊이 맞물려 있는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그렇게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끼워 맞추고 하는 것들, 그것이 잘못 전하는 자인 것이죠. 그것은 결국 포장은 하나님의 말씀일지 모르겠으나 사람의 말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에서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전하는 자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받은 그 말씀이 주님께로부터 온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계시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전히 전하는 자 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뜻, 사람의 기쁨을 위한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 양 잘못 전하지 않도록 우리가 말씀 앞에 나를 날마다 비추는 자 되어야 할 것입니다.
뭐 저와 같은 설교자는 당연한 것이죠. 더 책임이 무겁습니다. 물론이거니와 말씀을 받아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말씀을 전하는 자는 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치 중매자와 같습니다. 말씀을 전함으로 그 말씀을 듣는 자와 하나님을 대면케 하는 겁니다. 만나게 하는 역할들을 전하는 저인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가 그 자리에 서고 내가 그들을 만나고 내가 그 자리 가운데 돋보이게 하고 내 말을 듣게 하는 역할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한다면 그것은 도둑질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날마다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자 되는 것, 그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이것은 뭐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 이 의미도 있지만 말씀을 전하고 그렇게까지 사는 것, 그 사는 것까지가 우리의 복음의 사명이라고 볼진데, 단순히 말을 전하지 않는 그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가 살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말씀대로 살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잘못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공인이라는 말 많이 듣고 사용합니다. 뭐 연예인들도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죠. 무슨 큰 물의를 일으킨 연예인이 기자회견이나 이런 데서 아, 제가 공인으로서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하다 이렇게 사과하곤 합니다. 국어사전에 보면 공인은 공적인 일에 종사하는 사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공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아든 순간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 공적인 일을 위한 공적 사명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그런 존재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나 개인의 단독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생각하고 공적인 존재로서 이웃을 생각하고 공동체를 살피는 삶, 복음을 반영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망각해 버릴 때에 개인은 믿는 자이나 믿는다고 하나 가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망각한 교회는 자기 교회의 이익과 부흥만을 위하여서 동분서주하는 개교회주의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짜 교회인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든 공적 사명을 받은 공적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인 것입니다. 이 공적 신앙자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이십이 절에 자기 말로 전하는 거짓 선지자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는 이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무엇이냐면 우리가 복음 받은 자로서, 복음 전해야 할 자로서 거짓 선지자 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또한 나를 통해서 말씀이 왜곡되거나 나에게서 복음이 흘러가고 전해지지 않고 다만 한 개인으로서 나 한 사람의 삶으로서만 살아가는 것, 그것을 두려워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시대를, 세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좋은 삶이라고, 그것이 너를 행복하게 하는 삶이라고 그런 구호들이 난무하는 그런 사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며 복음받은 자로서 온전히 그 말씀을 살아내고 전하는 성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온전히 복음을 비추는 교회 되는 우리 만남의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위하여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그 복음, 그 계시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먼저 허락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전하고 살아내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이익을 위하여서 내 생각을 이루고 관철시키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에 따라 끼워 맞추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을 내 안에 가두기만 하여서 말씀대로 살지 않음으로 그리스도를 온전히 반영치 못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우리를 세우신 그 뜻에 합당하게 공적 신앙자로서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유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공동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